한 번은 그 브루독이라고 그 되게 세계적으로 나름 유명한 맥주 브루어리인데 그게 스코틀랜드에서 시작이 됐는데 스코틀랜드 그 매장이 있어서 또 기대를 부풀고 가서 마셨는데 맛있더라고요.
네, 네, 네,
이제 그날 이제 제 생일이었는데
네,
거기 있으니까 또 그러니까 핸드폰으로는 또 시차도 있고 하니까 생일이 언제가 생일인지가 애매하잖아요.
네,
근데 이제 생일 축하 받을 데도 없고 그냥 아, 뭐 예를 들어서 그 런던에 에어비앤비 있었으면 아마 뭐 얘기하면 뭐라도 해줬을 텐데 아 좀 그냥 그렇네 하면서 그날 맥주나 먹어야겠다 하고 먹으면서 옆에 아저씨한테 워낙 또 심심하니까 여기 유명해요?
그쵸. 네,
뭐 이렇게 하면서 물어보면서 좀 얘기하, 얘기하다가 또 한국하고 되게 다른 문화를 발견한 게 그래도 같이 뭐 먹어줄 때까지 기다려주잖아요. 한국은 그래도 자기 다 먹었다고 가버리는 거예요.
네, 네.
그래서 되게 아, 이것도 다 이것도 하나의 영국적인 거구나. 되게 재밌게 대화가 오가는 중이었는데 자기 잘 먹었다 딱 하더라고.
어, 쿨레 풀풀 풍겼네요.
은행원이었는데
어,
그것도 스코틀랜드 영어가 또 완전히 달라요.
어,
그래서 처음에 살짝 못 알아들어가지고
음,
아줌마들이 또 자기들끼리 막 웃기다고 막 애가 열심히 하는데 막, 예, 막 서로 막 뭐라고 하는 거야.
못 알아듣니까.
니 그렇게 얘기하니까 막 못 알아듣는 거 아니냐고. 야, 천, 천천히 얘기하라고 그랬더니 막 아줌마 막 담배 피시면서 막 되게 웃으시면서 천천히 얘기해 주시고 그 짤막짤막 재밌는 그런 에피소드 같은 기억들이 많아요.
음,
잘못 꽂아가지고 감전당해가지고 네.
<laughs> 아, 진짜요.
갑자기 두꺼비집이 퍽 내려가고 내려 그러니까 꺼진 사이에 이 스파크를 봤어요. 그냥 진짜 막 그- 저는 이렇게 바로 났죠.
음, 음, 팍 뛰는.
그때 막 그을려져 있고 근데 또 덜컥 겁이 나는 게 이거 막 뭐 고장 나가지고 막 호텔 물어달라고 하면 어떡하지 막 생각 들고 갑자기 그러니까 막 머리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.
어, 음,
뭐 정전이란 말도 영어로 갑자기 기억 안 나고 막 당황하니까 어쨌든 잘 해결이 됐어요. 그런 부분이 좀 힘든 것 같아요.
귀엽다, 되게.
혼자 하면 다 모든 걸 감당해야 되니까.
어,
그러니까 옆에 친구가 해결해 주지 않더라도 하소연이나 뭔가가 가능한데 혼자니까 어 막
아, 그러, 그러게 진짜 혼자 갔네요. 원래 보통 뭐 친구 한 명이랑 같이 간다든지 그런 경우도 많이 많은데, 야, 스무 살에 혼자서 여행을 대단한 용기, 용기가 있었네.
객기죠. <laughs> 그래 한번 미국.